안녕하세요. 대구 숙천초등학교 교사 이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통이 있는 수업 위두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 교과서와 단짝인 위두랑은 에듀넷 티클리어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두랑을 사용하려면 에듀넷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교사는 인증서가 필요하니 준비하시면 됩니다. 학생은 만 14세 미만일 경우 보호자 동의가 필요하니 미리 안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회원가입을 완료했을 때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클래스를 개설해 보겠습니다. 클래스명과 연도, 가입 방식, 게스트 권한 설정 등을 한 후 개설을 하면 됩니다. 개설이 완료되면 학생을 가입시켜야 합니다. 학생은 통합 검색을 통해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교사가 관리 메뉴에서 손쉽게 학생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관리 메뉴는 톱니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됩니다. 멤버 관리, 멤버 초대, 멤버 초대를 누른 후 학생을 선택하여 등록을 하면 됩니다. 소식 메뉴에서는 텍스트와 외부 URL 등 게시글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 동영상을 첨부할 수 있고 학습자료, 설문 첨부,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게시글을 등록할 때 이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쉽게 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만들거나 변경하려면 관리 메뉴에서 카테고리 관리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에서는 해시태그와 작성자의 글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학습 자료는 e학습터, 유튜브, 엔트리, 네이버 지식백과의 학습 자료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설문에서는 간단한 의견 투표 및 객관식, 주관식 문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질문을 다양하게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메뉴에서 지금까지 제출한 설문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설문 결과를 다운로드하여 볼 수 있습니다. 주제별로 마인드맵, 포스트잇 등을 실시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협업 도구인 위두랑 팝과 그룹과 1대1 대화가 가능한 톡톡 대화방이 있습니다. 과제방은 제출 기간과 만점 기준, 그리고 자료를 첨부할 수 있고 댓글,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끝으로 포트폴리오는 위두랑에 등록된 게시글과 과제를 PDF 파일로 변환해주는 기능입니다. 학생들의 클래스 활동 기록을 모아서 정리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먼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만들려면 게시글이나 과제방에 있는 것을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합니다. 포트폴리오에 담아서 포트폴리오를 생성을 하면 이렇게 PDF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을 받은 모습입니다. 제가 안내한 기능 외에 좀 더 다양하고 자세한 것을 알고 싶으시면 사용자 지원센터에 가시거나 위두랑 로그인 화면에서 위두랑 매뉴얼을 다운로드 받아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